모가디슈의 영웅, 진짜 영웅은 MH6 리틀버드 헬기 조종사였습니다. 1993년 10월 3일 미군 특수부대는 소말리아 반군 지도자를 생포하기 위해 모가디슈 시내 깊숙이 침투합니다. 작전은 순식간에 악몽으로 변합니다. UH-60 블랙호크 헬기 두 대가 로켓 추진 유탄 공격에 격추되었고 도시는 순식간에 전장이 됩니다. 통신은 엉키고 구조는 지연되며 병사들은 적의 사격 속에 고립됩니다. 격추된 헬기 중 하나에는 조종사 마이클 듀란트가 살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무력했고 헬기 잔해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 주변은 수백 명의 무장 반군으로 포위되어 있었고 구조 헬기는 너무 위험해서 접근조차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델타포스 저격수였던 랜디 슈거트와 게리 고든이 자신들이 타고 있던 리틀버드 MH6 헬기에서 내려보내 달라고 요청합니다. 처음엔 지휘부가 거절했지만 두 사람은 세 번이나 요청했고 결국 허락이 떨어졌습니다. 그들은 헬기에서 내려 적 수백 명 속으로 단 둘이 걸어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조종사 마이클 듀란트를 방어하며 탄약이 떨어질 때까지 헬기 잔해 주변에서 전투를 벌였습니다. 고든이 먼저 쓰러졌고 슈거트는 마지막 탄창까지 모두 소진한 후 근접전 끝에 사망했습니다. 결국 조종사 듀란트는 적에게 생포되었지만 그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바로 그 둘이 목숨을 걸고 시간을 벌어줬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전사한 두 사람은 미군 역사상 가장 영예로운 명예훈장을 받았고 그들의 용기는 전설이 되었습니다.